자야가 지금 쓰기 별로 안 좋긴 한데 카이사 상대로는 괜찮고 또 바이 상대로 좋아가지고 상대가 바이랑 카이사 바로 픽하는 순간 자야 꺼낸 거예요.
난 누구한테 미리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집 빨리 갔다 와야겠다. 쓰레쉬 피 갈리면 안 좋을 텐데 피 계속 갈려주네.
큰 뜻을 위해선 목숨도 아끼지 않는 거지.
고맙게.
내가 그 큰 뜻이 되어주지, 기꺼이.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쓰레쉬 피 좀 많이 단 상태여가지고 끌어도 돼.
좋아, 이런 귀찮은 애들이 계속 온다는 거지? 그만 징징대.
이야, 너 리븐 장인이야? 카이사야? 평캔을 몇 번 해? 평캔 지렸다. 밀고 가야겠다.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 정도로 처리하지. 정말 쉬운데? 이거 반항이잖아. 넌 네가 반항이라고 생각하지.
빠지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 노플인데.
적을
나이스. 좋은데? 이거 라인만 밀어주면 좋겠다.
이 바보들을 아직 더 상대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네? 아, 까비. 나쁘지 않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시 들어와가지고. 우리 top mid가 라인전이 둘 다 힘드네. 얘네 플 다 쓴 거 같은데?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타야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
끌어도 돼. 끌어. 아, 까비.
귀 기울여 듣기만 하면 되는데.
다음.
끌어, 끌어. 끌어. 그래, 킬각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미안, 나 손톱 나갔잖아. 난 간다. 어디? 없어. 그냥 움직이는 천조각들인 걸 뭐. 타협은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말이야. 한땐 어디든 마법이 역행. 바스타야말로 온
적을 처치했습니다.
Dive, dive.
바스타를 위한 행동이야.
학살 중입니다.
Nice. 너무 좋은데?
딱 그렇게 될 줄 알았어. 세상에 쉬운 일이 없는 법이네. 이거 좋아.
어, 라인 맛있게 먹네. 근데 내가 킬 많이 먹었으니까.
지루해서.
자야는 근데 비스킷이랑 이거 우통이 나은 것 같아요. 이 쓰레쉬 대단하다. 라인 안 먹고 집탐 끈으로 오네.
좀 질려서. 난 간다. 어딜? 여기 말고 아무 데나. 왜? 이상해? 어디 숨은 거야?
아, 나 근데 그냥 가면 됐는데 이러면 한번 죽이고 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기타를 날릴 운명을 태어났어.
더블 킬.
이러면 너무 건방져서 죽이고 가야 된다. 얘네 피관리 안 돼가지고 싸우면 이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6이야, 6이야. 보자, 보자, 보자.
내가 가는 곳마다 충분히 따라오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너무 건방졌어. 죽이고 가. 그치. 나이스.
자, 하나는 해치웠고.
한했다.
바이 왔는데?
전략적인 시각이 필요해.
아, 이 집탐 계속 끊으러 와, 애들. 그만해. 집 가게 진짜. 노틸이 근데 서폿 유저가 아닌데 잘하는데? 뭔가 잘한다 느낌 있어.
좀 쓸만한 애들을 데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를 계속 때렸어야 되는데 아깝다. 바이가 근데 뭔가 나한테 맞아도 피가 좀 안 나는 느낌이었지.
자연을 길들여지지 않은
버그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생 대화 따윈 없어.
top mid가 너무 힘드네.
마법은 우리 멋대로 휘두를 수 있는 게 아니야. 마법이 흐르고 싶은 대로 가게 둬야 해.
노티라 bottom아.
꽃? 별로. 가시돋친 해골이라면 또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념 없이 죽자고 전진하는 거야? 꼭 목숨 걸겠네. 필요한 일은 뭐든 하겠어. 두 번씩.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실하게 해야 돼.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하는 거 잘 못하는구나.
아, 아깝다. Q까지 썼어야 됐네.
인간들이란 눈먼 장님꼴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법이 다시 해방되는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졸려서.
와, 진짜 템 잘 뜨긴 했다. 12분인데 2코어. 근데 생각보다 우리 top mid 안 터지고 잘했는데, 잘 버텼는데? 정글이 잘해서 그런가?
예전에 아이오니아는 참 좋았는데 이방인의 야생으로 날뛰는 마법을 길들이게 하는 내 영혼은 검이었어. 여자들은 죄다 라칸을 노리던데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도 모르면서 말이야.
뭐야, 살짝 얼탔는데 까비. top 채굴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나 말곤 다 싫어. 아, 라칸 빼고.
싸울만하다. 가자 가자 가자. 까비. 풀 뺀 걸로 만족하자.
자연의 섭리는 혼돈을 따르는 법. 순응하든가 저든가. 안 된다고!
이걸 온다고?
킬.
와우, 지렸다.
적을
아, 연막 개사기. 야, 살았네. 대박. 너무 잘 살았는데?
아이오니아 종족들은 도무지 깨달을 줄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쪽 문제는 해결했고. 난 간... 너무 비싼데? 그래도 이건 사야 돼.
너무 까불었다. 나이스 노플. 쓰레쉬 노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져 빠져 빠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노플. 그래컷 봐. 이건 좀 깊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은데 이건?
Double kill. Double kill.
나이스. 와, 다행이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우리가 다 꼬였구나. 리산드라도 미드 라인 아니었네. 오케이, 다시 다이아 1 캐리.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